사실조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보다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조사란 실제로 또는 객관적으로 있거나 있었던 일이나 현장을 말하며 어떠한 사물 또는 그 내용을 명확하게 알기 위해 면밀히 살펴본 것을 사실 있는 그대로 조사하는 것을 말합니다. 일반 행정사는 행정사법 제2조 제1항 제7호, 동법 시행령 제2조 제7호, 동법 시행규칙 제8조에 의해 의뢰인으로부터 사물을 위임받아 사실조사나 확인을 하고 그 결과를 증명력 있는 증거로 입증해주는 사실확인 증명서나 사실조사보고서 등을 서면으로 작성하여 위임한 자에게 제출하는 업무를 할 수 있습니다. 주요 업무로는 첫째, 채권 추심 및 소송을 위한 특정인의 소재 파악. 둘째, 민형사 행정가사 사건과 관련하여 유리하게 사용될 사실관계 조사. 셋째, 채권자의 채권 추심 및 채무자의 은닉재산 파악을 위한 재산조사. 넷째, 실지거주 사실조사, 혼인관계 사실 여부조사, 부동산 실지조사 등이 있습니다. 다섯째, 사실조사 결과물의 법적 활용 가능성. 행정사가 작성한 사실조사 보고서나 사실확인 증명서는 단순 참고자료를 넘어 다양한 행정기관 또는 사법기관에서 참고증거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특히 다음과 같은 경우에 증명력 있는 보조자료로 인정받는 사례가 많습니다. 건축물의 실제 사용 여부나 위반 건축 확인을 위한 현장조사, 체납자 재산 추적에 있어 부동산 점유 및 거주 사실조사, 산업재해, 교통사고, 상가 임대차 분쟁 등에서 발생지나 경위에 대한 사실조사, 실거주 요건 충족을 위한 주민등록 무효확인 대응자료로 제출. 이처럼 사실조사 보고서는 단순한 사실열거가 아니라 구체적이고 객관적인 조사 결과를 체계적으로 정리하여 신뢰성을 갖춘 문서로 작성되어야 하며 행정사로서의 서명과 직인 부여로 공적 신뢰를 확보하게 됩니다. 여섯째, 사실조사 시 유의사항 및 행정사의 책무. 사실조사는 그 특성상 민감하거나 분쟁 소지가 있는 정보를 다루게 되므로 다음과 같은 점에 유의해야 합니다. 의뢰인의 일방적 주장만을 기재하는 것이 아닌 현장 확인 및 관련 자료 확보를 통해 객관성을 유지해야 합니다. 조사 대상자의 명예나 사생활을 침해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관련 법령 개인정보 보호법 등을 철저히 준수해야 합니다. 조사 사실과 의견을 명확히 구분하여 기술하고 행정사 본인의 의견이 판단처럼 오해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사실조사에 관한 위임계약은 반드시 서면으로 체결하여 업무 범위, 조사 방법, 보고서 제출 기한 등을 명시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일곱째, 사실조사 서비스의 수요 증가와 대응 방안. 최근에는 민사소송 증가, 세입자 권리보호, 공익신고 활성화 등으로 인해 증거 확보를 위한 사전조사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다음과 같은 분야에서 행정사의 역할이 더욱 부각되고 있습니다. 임대차보호법 관련 실거주 입증자료 확보, 분쟁 중인 부동산의 점유현황 및 실제 사용자 조사, 채무불이행자에 대한 은닉재산 탐색, 이혼소송 중 상대방의 실제 거주 및 동거 여부 확인. 맺은말. 사실조사는 단순한 사실확인을 넘어 분쟁 예방과 권리 보호를 위한 매우 실질적인 조치입니다. 공공기관이 아닌 민간 전문가로서의 행정사가 수행할 수 있는 전문 영역이자 의뢰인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영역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